너무 많아. 야, 그리고 듀랑고 때랑 시청자 차이가 많이 크네요. 확실히 이게 좀 마이너해요. 그죠? 삭제. 네, 이전 영상은 한 개 너무 없어서 삭제 조치를 취했습니다. 브금도 바꾸자. 그래, 좀 신나게 가보자, 초반은. 그지? 너무 약간 앵앵거리는 이상. 뭐야, selector tag? Selector tag가 왜 있죠? 이거 어디 들어가야 됐던 거지 원래? 저인가 보다. 딱 봐도 아까 부순 놈이겠죠 뭐. 뭐겠니? 됐어요. 참, 뭐 좀 하나 좀 해놓자. 다음번에 좀 이제 원활한 저 텅스텐 생성을 위해서 약간 위험할 수 있겠지만은 저걸로 수소를 많이 보관을 해서, 아까 보니까 수소가 잔량이 너무 없더라고. 이 파이프가 이제 거의 다 썼네? 없다. 이게 지금 물 파이프인데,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이어주려면, 아, come on. 단 한 개? 어쩔 수 없지. 니를 써야 되나? 그래, 어차피 잠시 쓸 거니까 뭐. 파이프도 추가로 좀 제작을 해줍시다. 네. 그래서 요걸로 이제 물 공급해서 얘 좀 돌려주자 이거. 꽉꽉 채워버려 수소. 그 다음에 하던 거나 마저 해야죠. 이게 끝인가 재료? 필요한 게? 그렇네. 맨 아래, 아, screwdriver. 아니네. 렌치. 아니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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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라레. 아, 잠깐만. 설마. 아, 그것이 나오셨다. 안일드 카파. 아, 그래. 이분이 오셨구만, 드디어. 댓띵이. 안일드 카파. 2800 켈빈. 얘가 2800 켈빈에서 녹는데요. 2835 켈빈에서 끓네요. 극혐. 자, 구리 더스트 넣고요. 아, 나노비트 컨트롤로 가야겠죠. 자, 이제 잘 봐야죠.
오케이, 지금. 과연, 아씨. 핫, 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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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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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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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 아. 리얼리? <laughs> 정령 진짜? 정말로? 그렇게 되는 거야? 우와, 좋았어. 쉽구만. 잘 됐군요. 와이어로 뽑아냅시다. 사실상 이거 와이어 말고는 쓸 데가 없지 않을까? 아니야, 그래도 모르는 거야. 몇 개 남겨놓자. 가령 지금 필요한 게 와이어로 2개밖에 안 되나요? 아니, 4 곱하기지. 그럼 8개네? 그럼 4개 놓으면 되겠다. 오, 더럽게 빠르네, 씨. 그 다음에 룸이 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룸 맨날 이거 교체하는 것도 귀찮지 않냐? 좀 다른 방법을 써볼까? 아, 얘를 대체해서 써버리면 되는구나. 그냥 에리폴 튀기면 되는 거잖아, 뭐든. 그지? 이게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그렇네. Come out. 4번으로 맞춘 뒤 4번에 요거 해주면 perfect. Perfect. 좋아요. 예, 여긴 여기다 넣어놓자. 이거는. 잘 됐네. 구리, 이거면 재료 끝이지. 이제는 정말 되는 거지. 허예. HV dynamo 완성입니다. 물론 dynamo가 가장 쉽고 그 다음이 어렵지만. 아니야, 이거 렌치일 거야. What's the problem, dude? 해머인가? 아니, 와이어? 와이어 커터도 아니라고? 뭐지? Screwdriver 맞는데? Long magnetic steel rod 맞고, annealed copper 맞고, robust stainless steel machine casing 맞고, stainless steel gear 맞고, stainless steel bolt네 너네. <laughs> 차이점이 느껴지지 않았어. 대단해. 볼트셨구나. 난 또 스크류인 줄 알고. 이제 못이었구나. 나사 못이 아니라. 베베 꼬이지 않았었구나. 심성이 착한 애였네. 착한 놈은 써먹을 수 없는데 말이야. 쓸데없이 착해 빠져가지고 말이야. 아무튼.
1024의 터빈 출력을 낼 수 있는 친구로서 대표적인 건 티타늄이나 알루미늄일 거예요. 아, 알루미늄은 아니네? 아닌데? 알루미늄도 있을 텐데. 아, 있네. 이 알루미늄이 오히려 저한테는 더 싸죠? 네, 알루미늄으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효율은 둘이 같아요. 그러니까 기준이 이제 얘가 되면 되나? 1000이 대체 얼만큼을 요구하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우선 써보자. 알루미늄 rotor blade가 필요하군요. 샘플 easy. 아, 그 다음에 그렇지, rod는 내가 많이 챙겨놨던 걸 기억하고 있어. 이걸 링으로 만들 때 손실이 없었나 있었나? 0.5라는 거 기억합시다. 얘는 0.25. 아, 손실이 있네요. 다음부터는 extruder로 빼내보도록 합시다. Easy. Oh yeah. Easy. Easy bro. <laughs> 아이고, 이거 아니야. 이거야. 그렇지. 또또또또따따따 또또또또. 다음 필요한 게 티타늄 기어 둘에 robust long rod. 아, 오케이. 좀 뭔가 많이 들어가는군. 그리고 부족하군. 아, shit. 더 나와 있나 보러 갈까요? 네. 높은 확률로 얼마 없을 텐데. 저쪽은 원래 그러니까. 아니네. 많이 있네 꽤. 오, good. Plate는 이 정도쯤 뽑아내주죠. 한 번에 많이 뽑아내줘야 돼. 그죠? 이런 건 나중에 귀찮아. 안 그러면. 얘는 뭐죠? 아, annealed copper. Annealed copper. 티타늄이 남은 게 있을 리가 없죠 지금. 그쵸? 그러니까 정확히는 그 뭐냐, 뭐 plate나 그런 거? Rod가 남은 건 있네요. Rod 하나 가지고는 쓸모가 없는데, 버려. 12개 판. 요게 지금 더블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요. 더블 long rod. 그죠? 오늘 알림이 안 왔죠? 네, 딱 봐도 그런 것 같았어요. 이렇게 하면 2개 나오고 3개 나와야 되거든요. Long rod. 네, long rod 3개 뽑아주고요. 그 다음 기어 뽑아줘야 돼요. Small 말고 large. 큰 놈으로다가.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끝. 필요한 재료는 다 모이는 거일 겁니다. Maybe or not, I don't know.
네, 생각에 지금 마이크 위치가 좀 약간 마우스 소리가 많이 크게 잡히는 위치겠다, 그지? 어쩔 수 없겠네. 아휴. 푸오투 시절에 만들어진 내 팬 카톡방이요? 그거는 저한테 딱히 허락을 받지 않았던 게 확실하군요. 내가 내 머릿속에 전혀 기억이 없는 걸 보아하니까 말입니다.
제 머릿속에도 없는데요. 금시초문.
<laughs> 그쵸? 아무도 몰라. <clears throat>
<coughs>
카페 멤버 톡방은 있긴 한데 그거는 아직 살아있긴 한데. 시작한 지 30분 됐네요. 30분. 네. 알루미늄 터빈도 완성. 스팀 보일러. 얘거는 뭘 써야 되나? 이제 한번 제대로 체크를 해봅시다. 얘가 최대 1024 류펄틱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66% 확률이, 에, 퍼센, 에, 그러니까 효율인데 에너지 출력이 30%였던 거야? 33%? 그런 거였어? 66%가 날아가는 거고? 그런 거였다고? 곱하기 3, 3072를 맞춰주면 되는 거야? 더럽게 크네. 아니, 그러니까 이 텅스텐 스틸을 3개를 쓰면 된다는 거죠? What? What? 아, 얘를 4개 놔도 되는구나. 얘 4개 놓는 게 낫겠다. 그게 좀 더 깔끔하네. 근데 그래도 티타늄이 40개는 들어갑니다. 예. 크로미움은 말할 것도 없고. 근데 크로미움 많기 때문에 사실 걱정은 없는데요. 네. 아무튼 해봅시다. 4개 할 수 있어요. 4개. 오래 걸리겠지만. 더럽게 오래 걸리겠지만. 이거는 연료가 더 필요할 거야. 아닌가? 아니야, 괜찮겠다. 저거는 저렇게 됐고. 티타늄이 문제인데 현재 몇 개 있습니까, 도합? 이게 다야? 이걸 하나 만들 수 있고 16. 이걸로 2개 만들 수 있는 거야 지금? 한참 멀었네요. 잘 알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맞다. 헥사님.
Yeah?
미니건과 LMG 둘 중 하나 골라요.
LMG mounted and loaded.
오케이. 아, 탄 드려야지, 탄. 자, 요거랑, 요거랑, 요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오케이. 전 이제 미니건을 쓰면 되겠군요.
이 총을 타찬카 씨가 좋아합니다.
허허.
군주님.
로드 타찬가. 자, 그러면은 그래, 이게 준비될 때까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다른 건 하고 있읍시다. 우선은 차근차근 그것부터 해나가죠. 케이블. Electrum이 1024까지 버틸 수 있네요. 네, Electrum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EV 영역이기 때문에 Electrum이라 가지고 있는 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쓰이는 녀석이니까요. 지금 그리고 우리가 실버가 부족한 상황인 거죠. 맞죠? 그러하군요. 은이 없어, 은. 은은 광맥이 있나? Merry Gregmas? <laughs> 뭐야 이거. 그레그테크 changelog 보는데 미친 세상에. Merry Gregmas라니. 내가 저걸 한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Shit.
어. <laughs> 어.
Shit.
그레그마스.
Astral 있을 리가 없죠. 있을 리가 없어요. 합금 광맥이라뇨. Galena, tungstate. Galena나 tungstate인데 당연히 galena가 낫겠죠? 네, 당연하지만
컴퓨터 다시 봐야 할 것 같아.
그레고리라면은 그라면은 가능성이 있어. 암튼 The Fool's Gold라고 불리는 pyrite는 싹 다 버렸고요. 저 빌어먹을 놈. 세계를 난 이제 더 이상 낚이지 않아. 난 더 이상 그렇게 바보같이 그런데 낚이지 않을 거야. 근데 문제는 아직도 얘네가 보석류를 갈고 있는 중이란 말이죠. 우선은 넣어놓읍시다. 아, 젓가락이 아니, 그런 거 말고 체르니였나? 뭐 맞는 거. 그런 거 치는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아마 좀 되게 어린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근데 나는 그걸 맘대로 못하는 이유가 솔직히 나도 저렇게 막 조용하게 지내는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내 아랫집이 조용하단 말이야? 얌전히 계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얌전히 있어야지. 루시드 드림이요? 저는 나쁘진 않으니까 다운받은 거겠죠? 예. 나도 좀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잠깐만. 15개요? 아, 이래봤자 3개만 될 분량이구나. <laughs> 안 맞네. 그렇네. 5, 3, 15. 맞네. 다 3개만 될 분량이네. 이거 5개 더 얻어야 돼요. 5개. 그러니까 9, 45개만 더 있으면 되니까 얘 이제 필요 없어요. 지금 하나가 되고 있으니까 36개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안에.
36개. 오케이. 야, 이렇게 많이 털려져 나갔네, 크로뮴이. 어우야, 세상에. 맙소사. 와이어 뽑아냅시다. 이거 아마 다 써야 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잠깐만. 근데 그러면 암페어라는 게 대체 뭔 의미가 있는 거야? 최대 몇 개의 기계를 연결할 수 있다, 뭐 그 정도인가 그냥? 약간 그런 개념인가? 솔직히 말해서 한 번에 4개 이상의 기계를 연결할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네, 4중이면 딱 적당할 것 같네요. 네. 그쵸? 네. 얘도 회전이죠? 오케이. 그러면 너도 나와봐. 오케이. 그레그테크란 산업 모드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우는, 네, 산업 모드입니다. <laughs> 정확히 산업 모드 애드온이지만 네, 그래요.
저 이상 애드온이 아니야.
흔히 하는 그 인더스트리얼 크래프트 그 산업 모드 애드온인데, 튕겼다고요?
튕겼어.
나가신 게 아니라 튕긴 거예요?
아니요. 싱글 들어갔는데 튕겼어요.
아, 아무튼 그냥 주요 특징으로는 현실을 반영한 재련 공정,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이제 뭐 복잡하게 설계되어 있는, 그냥 복잡하게 얽혀 있는 뭐 어떤 정제 공정, 광물 정제 공정, 뭐 그런 여러 기계들을 이용해서 자동화를 계속해서 이뤄나가는 뭐 그런 모드라고 볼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 애드온인 주제에 산업 모드보다 양이 훨씬 많죠. 아이고, 그래요. 벌써 가십니까? 안녕히 가세요. 네. 아무튼 그런 녀석입니다. 나름 이제 테크적 하드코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인 녀석인데, 그래도 보다 보면은 뭐 그렇게까지 또 막 어렵지도 않습니다. 할만해요. 이거 고무가 모자란 것 같은데, 이거 모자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켜보자. 안 모자라네. 좋아요. 이거는 이제 전력 케이블로 사용할 거고, 네, 그 다음에 넣고, 뭐야, 왜 6개 나왔죠? 이건 예상 외인데? 이런 판단 미겠습니다. 아, 지금 파이프가 없네요. 파이프. 아니네요. 많이 있네요. 근데 이걸로 모자란데? 이걸로 너무 작아. 모자라, 이거.
좀 더 큰 게 필요해. 가량 어느 정도 크기면 될라나? 얘네가 3000을 내뱉죠. 어이구, 벌써 가십니까? 안녕히 가세요. 3000이면은 휴즈 정도는 돼야 되네. 어이구, 그걸로도 안 되네. 모자라네, 일부는. Stainless steel huge로도 안 되거든요. 뭐야, 그럼 뭐로 써야 돼? 티타늄 이상? 텅스텐? 에반데. 아무튼 3000 넘어가는 거 하나, 그 다음에 2000 몇백, 2000 몇백인 거 하나. 그래, 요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900 더 줄어서 한 1000 얼마? 1000 얼마 정도면 되는 거? 이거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될 거야. 그렇지. 이 정도. 이 정도에 이거 두 개 놓으면 될 것 같거든요. 좋았어. 그럼 라지 두 개부터 우선 만듭시다. 어우씨, 극혐이네. 아니다, 싹 다 이걸로 하자. 싹 다 이걸로. 그래. 더블 플레이트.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딱 한 파이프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 Exactly one, nine, nine, nine. 이거 참네. 비싸구만. Tungsten carbide 혹은 tungsten steel. 남는 게 좀 많이 있나요? 우선 tungsten steel은 남은 게 없어요. 남아있는 게 있을 리가요. 없겠죠, 당연히. 텅스텐이 없어. 그리고 아니면 huge 티타늄 한번, 아, 이게 낫겠다 차라리. 그래, 텅스텐이 없으니까. 그래, 없는 걸 가지고 뭐 할 순 없지. 그래, 티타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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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티타늄으로 좀 얻어봅시다. 어쩔 수 없네요. 아, 아까워라. 아, 더 오래 걸리겠네 앞으로. 아이씨. 석탄 갈갈이 하는 거를 바꿔야 되지 않느냐. 우선은 괜찮을 거예요. 아직은 잘 버티고 있거든요. 약간씩 줄고 있긴 한데 정말 약간이라 잘 버티고 있어요. 괜찮아요.
푸님 엔젤링 좌표 추가됐는지 확인해주세요.
어? 헉, 뭐야, 이게 돼요? 즉석으로? <laughs> 하드윙.
엠네버
<laughs> 미친. Wow, shit.
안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Nether star 그럼 얻으러 가봐야겠다. Nether star ore? 그딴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멍청아. Nether star ore가 어딨어.
Fast craft 없냐고요? 있긴 할 텐데 아마 껐을걸요? 뭔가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해서? 아닌가? 있나? 있을지도 모르고. 근데 몰라. 있겠지 뭐.
네더스타로 도구를 만들 수 있다고? 장난하나.
네더스타 도구요? 어이구. 모드팩 다운받고 랜서버, 네, 네, 적용되죠 당연히. 저 이것도 랜서버로 하고 있는 거예요? 저 하고 있는 것도. 네. 물론 됩니다. 물론 돼요. 안 될 이유가 없죠. 그래. 아깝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자고. 림월드 근접무기 제작하는데 재료가 모드 재료가 안 뜨면 오류냐고? 그냥 모드에서 추가를 안 해준 거죠. 아닌가? 모드에서 그거를 그니까 안 해준 거 아니에요? 그냥? 아이템 떨어지는 걸로 렉 줄여주는 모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걸로 인해 고통받은 적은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네. 자, 아무튼 됐습니다. 파이프까지는 다 모였거든요. 자, 그럼 이제 네?
여담을 붙이자면 그레그테크는 떨어진 아이템을 그 쓰레기 차원으로 보내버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오호, 좋은 기능이군요. 큰 상자 잘못해서 제거했을 때 그때는 렉이 문제는 아니잖아요, 우리. 아닌가? 몰라, 아무튼 별로 그렇게 끌리지 않아. 자, 아무튼 그러면은 이제는 HV를 돌릴 만한 준비는 다 됐거든요. 그럼 HV 기계들을 만들어 보죠. 기계. 대표적으로 laser engraver를 돌릴. 잠깐만, 아! 기다려봐. 잠깐만요. 영상 한번 끊고.